발자국 소동.
이 발자국 누구 거야?
서린의 마루 끄트머리에 까맣고 지저분한 발자국이 나 있었어요. 좀 전에는 없었는데 갑자기 생겨난 발자국이지요. 서리는 화가 나 소리쳤어요.
주희야! 나 여기에 발 좀 대봐. 이 언니, 내 발자국은 아니야.
주희는 그냥 밖으로 나가려 했어요.
어디가? 빨리 발을 대보라고.
서리는 동생 발을 억지로 잡아당겨 발자국에 대보았어요.
어? 네 발보다 발자국이 더 크네. 그럼 누구지?
서리는 주방에 있는 엄마를 힐끔 보았어요. 좀 의심스러웠죠.
엄마도 여기에 발을 대보세요.
그래라. 엄마의 큼직한 발을 보니 아닌 게 분명했어요.
내 발은 그 발자국보다 3배나 클 거야.
세 배요?
잘 보거라.
마루가 시끄럽자 방에서 신문을 보고 있던 아빠가 나왔어요. 허허 웃으며 말했어요.
서리야, 내 발자국도 거기에 대보자.
그러세요.
아빠 발은 무척 컸어요. 엄마 발보다 컸지요.
잘 보거라. 아마 4배나 더 클 거야.
네 배요? 엄마는 이 발자국보다 세 배나 더 큰데요?
그래, 엄마 발보다 이 아빠 발이 더 크잖니?
엄마와 아빠는 소파에 앉아 발을 대보았어요. 정말 아빠 발이 더 컸어요. 아빠가 말했어요.
서리야, 네 발을 여기에 대보렴.
서리가 엄마 편이 되어 아빠 발에 대보았어요.
와, 아빠 발 크네요.
서리는 다시 마루 끄트머리에 나 있는 까맣고 지저분한 발자국을 보았어요.
그럼 누가 이런 짓을 했을까? 혹시 너 아니야?
서리는 강아지 뽀삐를 쳐다보았어요. 그런데 뽀삐는 기분 나쁜 듯 서리를 쳐다보고는 말했어요.
치, 자기 발자국이면서. 뭐?
서리는 자기 발을 발자국에 대보았어요. 그리고는 창피스러워 얼른 목욕탕으로 들어갔답니다.